자, a분의 b가 되고요. 자, 그 다음에 limit x를 가지고 이렇게 보냈대. 자, 그러면은 너는 자, limit 취해서 x를 가지고 0으로 가는데, 자, 분모가 탄젠트 2x야. 그러면은 분자의 분모에다가 2x를 깔라고. 그리고 탄젠트 2x를 써. 탄젠트 2x. 자, 그럼 내가 분모에다가 2x를 마음대로 썼으니까 2x를 곱해. 됐죠? 엥, 그냥 x만 없앤 값인데? 그래. 자, 그 다음에 분모가 3x야. 그럼 분모에 분모에 3x를 또 써. 그러면 sin 3x야. 자, 그러고 난 다음에 내가 분모에다가 3x를 썼으니까 또 3x를 써. 그럼 여기가 1, 여기도 1. 그러면 3분의 2. 그러면 뭐야? 3분의 2만 얘기해주면 되겠지. 됐지? 됐지, 됐지, 됐지. 자, 근데 요게 이제 문제가 되겠지. 자, 4번 얘기를 가보자. 자, limit를 취했어. x를 가지고 0으로 갔어. 자, 여기가 가로 안이 x가 있어야 되는데 sin 2x가 있어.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내가 sin 2x를 쓰고 여기에다가 밑에다가 sin 2x를 써야 된다고. 그래야지 1처리가 된다. 근데 분모에 지금 x가 있어. 뒤로 빼. 그리고 내가 분모에다가 sin 2x를 마음대로 쓸 수 없어. 위에도 sin 2x 써. 자, 그럼 여기가 1이야. 그런데 여기가 2x면은 여기다 2 곱하기 2를 해야 되겠지. 그럼 여기도 1이야. 그러니까 나올 수 있는 건 뭐냐? 2다. 이렇게 갖고 나오는 게 삼각함수의 극한입니다. 삼각함수의 극한. 자, 됐죠? 자, 3번, 아, 2번 봅니다. 2번. 2번. 자, 다음 함수의 극한을 구하라 라고 돼 있는데 이것도 사실 로피탈 쓰는 게 조금 더 편할 수가 있어. 그런데 그냥 가보자, 우선. 자, 첫 번째 문제. X 마이너스 파이를 가지고 내가 t라고 치환해야 되겠구나. 됐죠? 그러면 x는 t 플러스 파이가 되는 거고, 그러면 x가 파이로 갈 때 t는 제로로 간다. 그래서 limit 취해서 t가 0으로 갈 때 t분의 sin의 파이 플러스 t라고 얘기를 할 거야.
사인의 파이 플러스 t. 자, 그런데 사인 파이가 뭐게? 아, 파이가 아까 역학의 공식에 의해서 가로축이 되지. 그러니까 사인이야. 근데 파이 플러스 t야. 3, 4분면에 해당돼. 3, 4분면. 3, 4분면에 해당되니까 너는 limit t를 가지고 0으로 갈 때 t분의 마이너스 사인 t가 된다. <laughs> 자, 그러면 여기가 지금 1 된다. 그래서 너는 마이너스 1이야. 이렇게 갖고 와야 돼. 이렇게. 자, 근데 요거를 가지고 로피탈 한번 써보자. 자, limit x가 파이로 가는데 x 마이너스 파이 분의 sin x라고 얘기를 했거든. 자, 0분의 0이 됐어. 그래서 내가 limit를 써서 x를 가지고 파이로 보낼 때 분모 미분하면 파이는 상수야. 그래서 1이 될 거고, 분자 사인을 가지고 미분하면 코사인 x가 나온다. 자, 코사인 파이가 나오죠. 1분의 코사인 파이. 그래서 마이너스 1. 이렇게 갖고 와도 된다는 얘기야. 자, 로피탈을 이용하는 방법 저렇게 얘기가 되겠고요. 자, 2번 얘기 가보자. 자, 2번 얘기 뭐라고 돼 있냐면은, 자, limit를 취해서 x를 가지고 1로 보냈어. 자, 그리고 1-x 제곱에다가 코사인의 2분의 파이 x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것도 뭐 로피탈 쓰면 조금 편하게 나올 거야. 로피탈 쓰면 조금 편하게 나오는데 이렇게 가자. 자, 1-x, 1-x를 가지고 내가 t라고 하자. 그러면 x는 1-t가 된다. 1-t. 자, 그러면 x가 1로 갈 때 t는 0로 간다. 그러면 요 식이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되겠다. limit를 취해서 t가 0으로 갈 때 지금 여기가 어떻게 돼? T에 여기가 지금 1-x에 1 플러스 x니까 x 대신에 들어가면은 여기가 2-t 되네요. 자, 이렇게 하나 만들어져요. 그 다음에 분자는 코사인에 2분의 파이까지 집어넣어서 2분의 파이 마이너스 2분의 1t가 된다.
<laughs> 자, 그러면 야, 2분의 파이면 세로란 말이야. 세로니까 코사인은 사인으로 바뀌는데 이게 일사분면이야. 그래서 limit t를 가지고 0으로 갈 때 t분의 사인 2분의 1t가 되거든. 아, 2분의 1t. 그리고 2 마이너스 t가 된다. 근데 여기가 지금 2분의 1t이기 때문에 필요한 게 여기가 2분의 1이 필요하고 곱하기 2가 필요하다. 자, 로피탈이 사람이냐고? 아유, 저 수업을 뜨문뜨문 듣는 새끼, 저거, 씨. 밥 먹으면서 하니까, 씨, 뜨문뜨문 듣지. 자, 그러면 이 부분이 1이 된다. 1. 그 다음에 여기다 0 집어넣게 되겠지. 자, 그러면은 저 결과는 얼마가 나와? 뭔가 빠져있는 것 같아. 아, 파이가, 가만있어 봐. 뭔가 빠져있는 것 같은데? 여기가 파이가 붙어야 되구나. 쏘리. 자, 미안하다. 그러면 여기도 파이가 붙어야 되고, 그러면 여기가 2분의 1 파이가 붙어야 되지. 그럼 여기는 파이분의 2지. 자, 그래서 t에다가 0을 집어넣으니까는 여기 2 남고 파이분의 2가 나오니까 너는 파이분의 4분의 1이 나오니까 결국 4분의 파이다 라고 얘기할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해. 됐죠? 근데 이것도 로피탈 가보자. 자, limit를 취해서 x를 가지고 1로 갔어. 마이너스 2x가 나올 거고, 자, 코사인 합성함수에다 얘들아, 합성함수 마이너스 사인의 2분의 파이 x에다가 곱하기 뭐가 붙냐면은 안에 거 다시 미분 2분의 파이 이렇게 나올 거야. 자, 그 다음에 1 집어넣을 거야. 근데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플러스 만들어 놓고 2분의 요거 어차피 1 나올 테니까는 2분의 파이, 그래서 전부는 4분의 파이 이렇게 얘기해 주면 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면 됩니다. 야, 바보가 바보라고 하는 거 봤어? 그러니까 바보인 척 하지 말라고. 어디서 관종질이야, 이씨. 자, 세 번째 거 갑니다. 세 번째 거. 그치, 관종이야. 관종이야. 그래서 바보인 척 하는 거잖아.
자, 너 문과냐? 일본어 6등급인데 뭐 어쩌라고? 어? 너 문과야? 제2외국어 선택하는 아이야? 자, 3번 갑니다. 3번. 자, 3번. 3번. X-파이를 t라고 치환해야 돼. 그래서 x가 파이로 갈 때 t는 제로로 간다. 이렇게 얘기를 해줘야 돼. 이렇게. 자, 그러면 저게 뭐가 되느냐? limit를 취해서 t가 0으로 갈 때 t 곱하기 탄젠트에다가 2분의 여기 x 대신에 2분의 파이 플러스 뭐가 되냐면은 2분의 t가 된다. 자, 여기까지 됐죠? 여기까지 됐죠? 자, 근데 2분의 파이는 뭐야? 90도잖아. 거기서 조금 더 가겠대. 그러니까 2사분면에 해당됩니다. 2사분면. 2사분면에 해당되고 세로축이니까는 뭘로 바뀌냐면 코탄젠트로 바뀌어. 아니면 탄젠트 분의 1로 바뀐다고. 그러면 limit t가 0으로 갈 때 여기가 마이너스 탄젠트 2분의 t 분의 t가 되더라. 그럼 어차피 얘 밑으로 내려오나 여기 있으나 똑같을 거야. 그런데 지금 여기가 2분의 t니까 내가 2분의 1을 써야 된다고. 자, 그래서 여기까지에 해당되는 게 1 될 거야. 그럼 남는 거는 마이너스 2가 남겠지. 자, 요것도 로피탈로 한번 가보시는데, 자, 로피탈로 가보시는데, 자, limit x가 파이로 간다. 그러고 x 마이너스 파이에 탄젠트 2분의 x라고 돼 있는데, 곱의 미분 하셔야 돼. 곱의 미분. limit x가 파이로 갈 때 곱의 미분하니까 여기가 1 되고 탄젠트 2분의 x가 나오고, 그 다음에 플러스 x 마이너스 파이에다가 얘는 시컨트지. 시컨트 2분의 x의 제곱에 얘 미분한 거 2분의 1 하나 갖고 나와야 되겠지.
자, 그러고 난 다음에 파이를 보내는데 얘가 지금 뭐야? 다시 0이 된다고. 그러니까 로피탈이 만능은 아니라 그랬어. 얘가 다시 0이 되니까, 얘가 2분의 파이라는 값이 없단 말이야. 그래서 얘를 한 번 더 해야 돼. 미분을 또 해야 돼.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걸 로피탈을 안 쓴단 말이야. 그래서 결국은 로피탈을 못 쓸 때도 있으니까는 이렇게 변형이 돼서 푸는 방법도 니네가 기억을 하셔야 돼. 물론 뭐 로피탈을 써가지고 가도 되는데 좀 귀찮을 뿐이야. 자, 3번으로 갑니다. 3번. 자, 3번. 이렇게 돼 있어요. 자, 마찬가지로 뭐 로피탈 써가지고 정리하셔도 크게 무리는 없어요. 두 가지 방법 다 가르쳐 드릴게요. 두 가지 방법 다. 자, 우선 x에다가 0을 집어넣었어요. x에다 0을 집어넣었더니 분모가 0이 돼요. 그럼 분자도 0이 돼야 돼. 그러니까 b는 당연히 0이 되겠다라는 거 니네가 생각을 해 주셔야 되고요. 자, 그러면 1번 얘기는, 자, b가 0이야. 그러고 limit 취해서 x를 가지고 0으로 갈 때에, 자, sin x에다가 x제곱 플러스 ax니까 x만 하나 끄집어내고 x 플러스 a라고 쓰는 거야. 그랬을 때 요 부분이 지금 1 되니까 너는 최종적으로 a가 나오는데 이 값이 2야 라는 얘기야. 이 값이 2. 로피탈 쓰면 코사인에다가 2x 플러스 코사인 x분의 2x 플러스 a가 나오겠지. 그렇게 정리해도 돼요. 자, 그 다음에 2번 문제 가봅시다. 2번 문제. 자, 분자를 보세요. 분자를 x제곱이라고 돼 있어. 분자가 0이야? 그럼 분모도 0이 돼야 돼. 분모가 0이 돼야 되니까 x에다가 0 집어넣으면은 분모만 보시면 a 플러스 b가 0이 된다고. 그러면은 b라는 것이 마이너스 a가 된다고. 그럼 이 식이 이제 바뀔 거야. 어떻게 바뀌느냐? limit x를 가지고 0으로 갈 때에, 자, 코사인 x제곱 빼기 1a가 있고요. 위에는 x제곱이 있다는 얘기야.
B 대신에 마이너스 a를 집은 거야. 자, 그러면 너는 자, limit 취해서 x를 가지고 0으로 가는데, 자, 코사인 x제곱 마이너스 1 요거 뭐지? 마이너스 사인 x제곱이야. 마이너스 사인 x제곱 나오고 곱하기 a분의 x제곱이야. 그러면은 여기까지가 지금 1 나와. 1. 그러니까 최종적으로 너는 마이너스 a분의 1이라는 아인데 이 결과가 2분의 1이래. 그럼 a는 마이가 될 수밖에 없어. 그럼 b는 마이였으니까 2가 될 수밖에 없다고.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돼요. 자, 4번 갑니다. 4번. 4번. 자, 요것이 x equal 0에서 연속이래. 자, x equal 0에서 연속이래. 자, 함수값은 0이 됐네요. 그러면은 뭐야? 극한값이